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사람은 갑진을의 병신일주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병화, 즉 태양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와 힘을 가졌으며 생명체를 주관하죠. 특히 겨울에 따뜻한 열을 발산해서 생명이 존립토록 하고 활력을 갖도록 하는 에너지로 모두에게 필요한 기운입니다. 특히 겨울에 출생한 병화일간들은 희생과 봉사정신이 있고 타인들로부터 이유 없는 호감을 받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병화는 어둠을 거두어서 드러나게 하고 숨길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절과 경우가 밝은 성품을 갖습니다. 그러나 태양이 역할을 하려면 구름에 가리거나 밤이 되면 기능을 잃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갑목이 있어야 하고, 호수물을 보면 서로 반사하는 빛으로 보강이 돼서 좋은 작용을 하죠. 오늘은 해월, 즉 시월 소설절을 지나서 편관인 임수가 당령해 있습니다. 태양의 기운이 가장 약해진 때이기 때문에 일간이 임수 편관을 감당할 힘이 부족하게 되면 임수가 칠살로 변해서 일간을 공격하게 됩니다. 칠살은 일간을 공격하는 적이나 또는 질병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위험에 빠뜨리며 공포를 조장하고 불안하게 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사고와 같죠. 그러므로 대단히 흉한 것입니다. 칠살이 되면 자신이 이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타협해서 칠살이 자신을 공격하지 않고 도리어 자신을 돕게 만드는 살인상생격이 되도록 인성이 있으면 국록지명이라 해서 나라 일 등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팔자는 지지의 수기가 강하죠. 관살이 강하고 한습한 것입니다. 일간이 매우 약하던 중 연월의 갑을목 인성이 해의 장성에서 힘있게 투철하여 있습니다. 이걸 절처봉생이라 하죠. 귀격의 조짐이 있다 할 것입니다. 좋은 집안에 출생해서 엄한 가정교육과 학업에 충실해서 좋은 직업을 가질 것입니다. 또한 판단력, 결단력과 품격있는 위엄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대체로 좋은 일진이며 혹 무술시 등 지지의 뿌리를 갖게 되면 대단히 좋은 팔자가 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